많이 체력이 빠진 상태인데 얼마나 할 수 있을지 욕심은 부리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김비님이 운영하는 꼬비단 모임에 가서 삼십오 킬로미터 장거리주를 할 예정이에요. 날씨가 꽤 선선해지긴 했는데 아무래도 초장거리다 보니까 저기 아주 일찍 시작해서 그나마 신, 선선하게 달리려고 합니다. 일 킬로미터 육 분 삼십 초 페이스 좋습니다. 아, 아침에 기온은 그렇게 안 높은데 꽤나 습하네요. 오늘 꽤나 힘든 덥고 습한 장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휴. 아, 오늘 하늘이 일출 구름의 색깔이 예사롭지 않네요. 너무 예쁘네. 네, 현재 이 킬로미터 이 반포 트랙으로 다 왔습니다. 오늘 삼십오 킬로미터를 뛰고요. 오늘 일단 정식 코스는, 프로그램은 어, 페이스를 세 단계로 나눠서 빌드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오 분 페이스, 그 다음에 사삼공 페이스, 그 다음에 사일공 페이스, 이렇게 삼분의 일씩 나눠서 달린다고 하는데, 일단 두 번째까지는 잘 진행할 것 같고 마지막에를 몸 봐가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겠습니다. 거리만 채우는 거에 우리 의의를 두는 걸로. 어, 반포 트랙 아침에는 널널하군요. 자, 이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수현님 안녕하세요.
은길이 오늘 화이팅입니다.
아, 화이팅.
이사구.
아, 이사구는 아니고 마지막 페이스는 원래는 이사구는 삼오오로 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정도 실력은 안 돼서 예, 뭐 최대한 뭐 사공공에서 사일공 사이 그 정도로 해보고는 싶어요.
마지막 페이스가 뭐죠? 삼오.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계세요? 아니에요?
겨우 서브쓰리야.
저요?
도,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알겠어요. 제가 출발할게요.
어, 현우님 페이스 해주시는 거예요?
네. 갈게요, 갈게요.
나이스.
자, 서브쓰리 출발할게요.
예, 먼저들 가세요. 저 뒤에, 뒤에 할게요.
출발합니다.
화이팅! 출발했습니다. 삼 레인에서 뜁니다.
이백 미터씩 끊으면 돼. 일 분, 일 분 끊으면 돼.
처음은 오 분 페이스로 갑니다. 일 킬로미터 지납니다. 제 사 분 오십 초 페이스 정도. 아, 이게 반포 새벽의 노을이, 새벽 일출이 엄청 예쁩니다.
화이팅 화이팅! 삼 킬로미터 지납니다. 사백 미터 백이십 초 딱 맞춰서 가고 있고요. 몸이 생각보다 가벼운 것 같네요. 오늘 재밌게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오 킬로미터 지납니다. 그래서 오 분 조금 아래 페이스로 가고 있어요. 화이팅! 아, 피곤해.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십 킬로미터 지납니다. 그 다음 세트로 넘어가고요. 페이스 올려봅니다. 십삼 킬로미터 화이팅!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a new song. And you cannot save me, 'cause I don't need saving. It's everything I've been chasing, all here for the taking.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 disease. I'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 people who are half-nots.
You are not as tough as.
빡셉니다. 화이팅! 이십사 킬로미터 흡수하고 한번 쉬었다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전반적으로 오늘 퓨마 디나인 쓰리 퍼포먼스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어, 자신감이 얻어지네요. 어, 족저가 엄청 편안하다? 쿠션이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어서 어, 이게 제 발에 착 부드럽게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신감 얻어가고요. 이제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나머지는, 어, 천천히 조깅 한번 해주겠습니다. 팀원분들하고. 하, 가볼게요. 네, 저는 오늘 이십사 킬로미터 훈련 프로그램대로 따라가고 나머지 육 킬로미터는 천천히 오삼공 페이스 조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여덟 시가 좀 넘었고요. 이제 해가 떠서 하, 꽤나 덥네요. 지금 이제 삼십오 킬로미터 마지막까지 마무리하시는 분이 계시고, 네, 이제 정리하고 집에 갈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광복절부터 이어지는 삼 일간의 연휴 동안 정말 달리기 충분히 재밌게 잘했고요. 아, 이제 다음 주 주말에는 좀 더 선선해지길 기대하며 모두 이제 건강관리 잘하시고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톰뭉이었습니다. 바이.